봅시다. 천이백십구 번입니다. 일 콤마 일을 지나고 X축 Y축 동시에 접하는 원은 두 개가 있다. 이 두 원의 중심거리 이렇게 나와 있죠. 그대들이 일단 어, 이 사분면에 동시에 접한다라는 얘기 나와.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다는 말이 나오면 그대들이 이걸 다 할 줄 알아야 돼. 자, 잘 봐봐. 자, 이렇게 사분면 있을 때 일 사분면은 접할 수 있고 이 사분면에 동시에 접할 수도 있고 삼 사분면 또는 사 사분면 이렇게 다 접할 수 있거든. 음, 자, 잘 봐. 쌤이 다 보여줄게. 자, 이 원의 중심은 얘도 R이고 얘도 R이다 보니까 이 원의 중심은 R, R이고요. 반지름은 당연히 R이겠지. 자, 여기는 이제 여기가 R이고 여기가 R인데, 자, X축을 R만큼 Y축을 음수만큼 내려가니까 이 원의 중심은 이렇게 쓸 수 있고, 자, 여기 원의 중심은 자, X가 R인데 음수 쪽 가잖아. 그럼 이 원의 중심은 아, 마이너스 R, R이고, 자, 이 원의 중심은 자, 음수 음수잖아, 맞지? 얘는 말, 말 이렇게 되시겠다. 괜찮니? 음. 이 사분면마다 뜻하는 이 원의 방정식을 다 사용할 줄 알아야 돼. 오케이? 미지수 여러 개 쓰지 말자 그랬어. 동시에 접하니까 얘도 반지름, 얘도 반지름이라서 다 원의 중심이 반지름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야. 알겠니? 오케이. 자, 그러면 이제 봐봐. 여기서 말하는 X축 Y축 동시에 접하는 원이 이 네 개 중에 하나일 텐데, 여기 보면 일 콤마 일을 지난다고 했잖아. 즉 일 사분면에서밖에 동시에 접할 수 없는 거야. 왜? 저 점이 일 콤마 이가 일 사분면 점이기 때문에. 이해되니? 오케이. 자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황을 좀 보여주면 잘 봐. 그럼 이제 이 사분면에 접하는 이 원인데, 이 원의 방정식 이렇게 세울 수 있지 않을까? 원의 중심이 R, R이니 요렇게 세우고 얘가 요렇게 들어가고 원의 반지름도 R 제곱 요렇게. 그럼 미지수가 딱 하나잖아. 그럼 힌트가 하나가 필요한데 일 콤마 일을 지난대. 자, 우리가 지난 다음에 우리가 대입을 하자고 매번 연습하잖아. 맞지? 그래서 대입을 한번 해볼게. 자, 대입을 해보면 일과 이를 넣어보자. 그럼 얘는 일 마이너스 R 제곱, 자, 이 마이너스 R 제곱, R 제곱 요렇게 되는 거야. 괜찮아? 오케이. 그래서 전개를 해보면 R 제곱 빼기 이 알 플러스 일 하나, R 제곱 빼기 사 알 플러스 일 하나, 그 다음에 R 제곱. 그래서 R 제곱이 하나 사라져서 나머지 정리하면 R 제곱 빼기 육 알 플러스, 어 미안해, 일이 아니라 여기 사죠? 쏘리 미안해. 사 더하기 일은 오가 되겠죠? 이렇게. 괜찮니? 음. 그래서 인수분해가 되니까 알 마이너스 일에 알 마이너스 오라서 R이 일 또는 오인데, 잘 봐. R이 일 또는 오인데 왜 R이 두 개가 나오냐면 어, 나중에 조금 더 이제 하다 보면 익숙해지겠지만 상황이 이런 거야. 자, 원이 이렇게 있잖아. 자, 사, 사분면이 이렇게 있잖아. 그럼 일 콤마 일을 지나는 원이 예를 들면 이런 거야. 일 콤마 이라는 원이 여기 있다고 치면 원이 이런 식으로 접할 수도 있고요.
또는, 또는 원이 이런 식으로도 접할 수 있는 거야. 이런 식으로. 괜찮아? 그래서 원이 두 개가 그려지는 거야. 괜찮아? 음. 그래서 여기 원의 중심이 일, 일인 거고, 왜냐하면 원의 중심이 r, r이라 그랬지? 음. 만약에 이제 이 원은 오, 오가 되는 거지. 여기가 오, 여기도 오, 이런 식으로. 괜찮아? 음. 그래서 이제 두 원의 중심 사이 거리니까 우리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할 줄 알잖아, 맞지? 자, 루트에 자, 이거 거리 구하는 거야. x끼리 빼서 제곱 사, 사, 십육, y끼리 빼서 제곱 사, 사, 십육. 그래서 루트 삼십이네. 그래서 정리하니까 얘는 십육 곱하기 이니까 사 루트 이가 되시겠다. 괜찮아요? 음. 그래서 이 문제는 사분면으로 이제 동시에 접할, 사분면, 자꾸 사분면이지? X축, Y축으로 동시에 접할 때 얘가 이 점을 보고 몇 사분면인지 판단하신 다음에 방정식 세워서 해결하시면 뭐 크게 어렵지 않았을 거야. 알겠지? 오케이. <clears throat>